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서리에 있는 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가 어제 창립 5주년 행사를 가졌습니다. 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는 지난 3년 연속 지역사회에 존경받는 사업체를 대상으로 소비자가 뽑은 리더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. 처음 26명으로 시작해 지금은 130명이 넘는 시니어들이 입주해 생활하고 있습니다. 어제 열린 창립 행사에는 6.25 참전 용사회 등 많은 축하객이 참석했으며, 특히 vancouver 한인사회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온 합창단이 기념 공연을 선보여 뜻깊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오늘 우리 시온합창단이 이렇게 5년째죠. 지금 이렇게 아메니다 와서 함께 크리스마스를 같이 지내고 또 어르신들 많으신 분들이 타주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가족들이 자주 못 오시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렇게 와서 같이 성탄절을 같이 보낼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의 관계자들은 성공적으로 행사를 마무리하게 해준 참석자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즐거운 성탄 인사와 새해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.
Thank you, everyone. I hope you've enjoyed the show today from Amanita Seniors Community. A very Merry Christmas to everyone out there and a happy, happy New Year for 2016. Thank you.
오늘 저희들이 행사를 하면서 저희뿐만이 아니라 여기 커뮤니티에서 우리 어른들을 같이 생각하고 선물 나누고 이렇게 행사를 나눌 수 있는 이 큰 기쁨이 저에게 더 큰 감동을 전해주고요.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 번 더 감사한 인사드리고.
한편 올해로 창립 33주년이 된 시온 합창단은 매년 정기 공연을 통해 북한 아동과 아프리카 주민, 시리아 난민 등을 돕기 위한 자선 활동을 해왔습니다. 이어 내년에는 한국 세종문화회관에서 정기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이제 내년 2016년에는 저희가 지금 세종문화회관에서 9월 7일 날 연주회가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다 이제 내년에 연주를 위해서 굉장히 좀 익사이팅해 계시고요. 또 그래서 8월 달에 저희가 아마 정기 연주회로 vancouver에서는 우리 교민들을 위해서 연주를 하고 그리고 아마 떠날 것 같습니다.
시온 합창단의 정지휘자는 지난 10월 음악을 통해 한국을 알리고 구호단체의 명예대사로서의 활동을 인정받아 모국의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국민훈장 동백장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.